안녕하세요. 저는 노원초등학교 입학하는 여덟 살 오수아입니다. 저희 가족은 아빠 오병훈, 엄마 김주혜, 그리고 저 오수아 세 명입니다. 유치원에 삼 년 동안 다니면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친해졌습니다. 유치원 졸업해서 헤어지게 되어 아쉽지만 하지만 초등학교 입학해서 새로운 친구들 만날 생각에 기대가 됩니다. 매주 토요일 날 할머니 댁에서 자고 오는데 잠들 때 할머니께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할머니가 해주신 요나 이야기가 너무 재미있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그린 그림인데 제목은 스노우 클린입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늘 향해 활짝입니다. 엄마 아빠와 찬양 녹음했을 때 재미있었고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요.
서로
커요.
사랑하라.
하야.
사랑.
하양 하야.
요한복음.
우유 양복음.
Stand firm and you will see the deliverance the Lord will bring you today. Exodus.
모두 다 주님 향해 예수님만 따라가요.
수아 유치원 가자. 갑시다.
길쭉 길쭉 해바라기 하늘 향해
수아, 우리 기억절 연습해볼까?
예수님 사랑으로.
And make a sanctuary for me. I will dwell
Among them.
among them. Exodus twenty-five, verse eight. Amen.
잘했어요.